저는 그 인천공항에서 선수들 들어올 때 등록해주는 일을 했습니다. 그 이번 올림픽이 그 평화올림픽이라고 또 주목을 많이 받았잖아요. 북한에서도 많이 참여를 하게 됐고, 어, 그래서 이제 처음 그 조선인민주의공화국 그 비행기 있잖아요. 비행기가 처음에 이제 들어오는데 거기 있던 모든 공항 직원들이랑 다 창문으로 몰려 들어와서 카메라 찍고 처음 이제 북한 사람들이 들어오는 모습을 봤었어요. 그때 되게 신기했고 재밌었고 했습니다. 원래는 올림픽 하기 전에는 어 이제 전에 일하던 직장을 그만두고 다음 일하는 직장 구하기 전까지 공백 기간 동안에 그 자원봉사를 했던 거였거든요. 그래서 이거 끝나고 일을 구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올림픽 기간 동안에 평대전이라는 페이지를 운영을 하면서 그 국민일보 뉴미디어 팀 그 팀장님이랑 연결이 돼서 그래서 취업까지 하게 됐습니다. 이제 연령대가 되게 다양하다 보니까 젊은 분들부터 해서 이제 나이 많은 어르신들까지 다양한 연령층이랑 함께 일할 수 있어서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할 때 이제 저희 또래나 좀 이제 장년층까지는 같이 일을 하지만 또 이제 머리 희끗희끗 하신 이제 할머니들이랑 일하기는 참 쉽지 않잖아요. 그래서 같이 대화도 많이 하고 재밌는 시간이었어요. 네, 지금 호주에 있는 그 소미 누나라는 분이 계세요. 저희 엄마 뻘인데 이제 자원봉사하면서 만났으니까 누나죠. <laughs> 그 누나가 되게 재밌는 게 그 팔팔 올림픽 때 자원봉사를 참여를 했다가 이번에 또 참여를 한 거거든요. 삼십 년 만에 또 참여를 한 건데 팔팔 올림픽 때 자원봉사를 하면서 거기서 이제 외국인 남편을 만나게 돼서 거기서 손편지하면서 만나서 지금 호주에서 살고 있는데 재밌는 것 같아요. 그 누나 되게 개방적이고 그래서 그 스무 살 초반 때 어린 그 친구들이랑 같이 되게 재밌게 잘 어울려 놀고 가끔씩 치맥도 한 잔씩 하면서 <laughs> 되게 재밌게 놀았어요. 허물 없이. 처음에는 그 이천이 년 월드컵 때가 생각이 났었어요. 그때 인터넷에서 그 붉은 악마들 다 같이 응원하고서 그 쓰레기 같이 치우는 모습, 그 미담으로 훈훈한 미담처럼 인터넷에 많이 올라오고 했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어, 올림픽 기간 동안에 우리 국민들의 그런, 어, 소소하지만 또 훈훈한 일화들 이런 것들이 올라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페이지를 운영을 했는데 어, 생각보다 이제 자원봉사자분들이 많이 그 참여를 해주시고 또 다른 운영 인력 분들도 많이 와서 어, 뭐 어떤 그 처우 문제라든지 아니면 그 부당한 대우를 당했을 때 또 소통할 수 있는 그런 해방 창구로 많이 사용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이 이슈가 되고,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의도랑은 또 다른 방향이긴 했지만 그래도 나름 큰 의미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평대전 운영하면서 재밌었던 건요, 이제 젊은 친구들이 많이 활동을 하다 보니까 강릉에 있는 어떤 경기장 앞에 있는 뭐 빨간 목도리를 하고 있는 자원봉사자 마음에 든다고 잘생겼어요 하고 올라오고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았어요. 몇 시에 어디서 근무하셨던 누구 자원봉사자님 또 마음에 든다고 자기 이름은 밝히지 않으면서, 예, 그런 이야기들도 많이 올라왔었고, 또 이제 숙소하고 근무지하고 거리가 되게 멀었어요. 멀은 분들도 되게 많았었는데 그 숙소에서 이제 경기가 있는 날짜에 치킨을 먹고 싶은데 이제 시내랑은 하도 거리가 멀다 보니까 그 주문을 안 받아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겨우 이제 섭외를 한 게, 그러면 몇, 한 스무 마리 이상 주문하면은 우리가 배달을 해주겠다라고 이제 그 타협이 된 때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숙소에 있는 모든 그 자원봉사자 단톡방 안에서 각 방별로 몇 마리씩 다 조직적으로 되게 <laughs> 엑셀로 이렇게 쭉 정리해가지고 그 주문을 하고 또 받아가지고 로비에서 또 이렇게 나눠주고 이랬던 일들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 되게 재밌는 일화였어요. 이게 그 페이지를 저는 운영하는 동안 되게 힘들었거든요. 왜냐면 하루에도 백몇 통씩 많으면 막 이백 통 이렇게 제보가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일상생활에 차질이 있었어요. 그래서 친구를 개인적으로 만나더라도 하루 종일 핸드폰만 붙잡고 있으니까 예의가 아닌 거 아니냐 이러는데, 또 이거, 이거를 그때 또 잠깐 안 하면은 이게 한참 푹 쌓이면은 그것도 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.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바로바로 올려야지 나중에 쌓이면 그게 또 일이 되기 때문에 하루 종일 핸드폰만 붙잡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게 되게 힘들었고 빨리 끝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, 근데 또 이게 또 어떤 창구로 쓰이고 있는지를 제가 알고 있으니까 그만둘 수도 없고, 네, 그렇게 했었는데 <clears throat> 고, 요거를 이렇게 그동안 빨리 그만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막상 또 끝나고 나니까 되게 아쉽고, 근데 이거를 또 계속 이어가기는 또 어렵고, 왜냐면 이제 일상으로 다 돌아가야 되니까. 그래서 닫아놨거든요. 보물상자를 봉인합니다. 아, 추억상자를 봉인합니다. 이렇게 하고 닫아놨는데, 그냥 이제 페이스북을 하면서 가끔씩 이제 평창의 추억들이 생각날 때 한 번씩 들어와서 열어보고, 아, 이때 이랬지 하는 그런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어요. 네, 좋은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.
그러니까 보통 자원봉사라고 하면은 되게 거창하고 뭔가 내가 많이 희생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, 근데 직접 어, 참여를 하면서 느꼈던 게 크게 내가 할 일이 별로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걸 하면서 되게 사소하고 별거 아닌 일처럼 느껴졌지만 그래도 이 일을 하지 않으면 또 대회가 운영하는데 큰 차질이 있을 일이 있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사소한 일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그 내가 이 사소한 일에 참여함으로 인해서 또 그 대회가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는 그런 큰 하나의 퍼즐 조각 같은 일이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